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.
잘 지내셨습니까?
누구, 예, 누구세요?
네, 이 박사입니다. 아, 아주 오랜만이네.
아, 예.
네, 이게 어색하네.
네. 지금 막 굉장히 화장실 목소리처럼 울립니다.
아, 그래요? 지금은 어때요? 괜찮습니까?
네, 울립니다. 그냥 하시죠.
그냥 뭐 갑시다.
네.
음.
인사. 안녕하세요. <laughs> 했고요.
<laughs> 아, 네.
자, 뭡니까?
아, 이거 너무 오랜만이고, 네,
네. 채널 터졌어요. <laughs>
네. 바쁘다 보니까.
네. 생업이 중요하죠.
네. 그래서 우리가 그 먹고 사는 와중에, 아, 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네, 오늘은 그래도 좀 뭔가 상징적이지 않나라는 뭐 그런 뉴스들을 좀 봐서, 예, 오늘 이렇게 간만에 마이크를 좀 켰습니다.
네. 네. 네네.
네.
어떤 일이 있었는지. 네.
아,
무엇이 그를 마이크 앞으로 돌아오게 했나.
어, <laughs>
<laughs>
아, 어느 정도 지금 윤곽이 잡힙니다. 우리의 그 앞으로의 5년을 책임질, 아, 뭐 이게 뭐 당연히 이제 지금 현재 여당이 될 것이다라는 확신은 없지만 어쨌거나 가장 유력한 그 후보 중에 한 명이었던 이재명 도지사가 생각보다는 그래도 그 후폭풍이 굉장히 클 줄 알았는데 굉장합니다.
네. 네. 네.
돌풍이 여전하고 그 힘을 잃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네, 그런 부분들을 한번 뭐 잠깐이나마 얘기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네.
예.
지금 뭐 사진 보면은 뭐 절을 했네요. 이재명 도지사가 지지를 감사한다. 그래서 오늘이 아마 그 이제 그 강원도 그 민주당 내 경선 이 결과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마저도 이재명 도지사가 50% 넘는 지지율을 확보를 한 걸로 이제 뉴스에 나왔죠. 그래서
네.
지금 뭐 저 사진에 보는 것처럼 지금 이낙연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국회의원직까지 사퇴를 한다는 그 강수를 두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이 이재명 도지사를 좀 압박을 한 거였거든. 근데 이제 뭔가 이제 본인의 진정성을 보이기 위해서 국회의원 사퇴까지도 내세웠는데 그게 뭐 어느 정도 먹히긴 한 것 같기는 해요. 그래도 강원도에서 한 30% 정도 지지율을 받았다고 하니까. 근데 그래도 안 되는구나. 역부족이구나. <laughs> 예.
어림없었네.
예, 그래서 뭐 여러모로 그 지금 현재 야당에서 공격을 해야 될 부분들을 여당 내에서 공격을 엄청나게 많이 했거든요.
네.
뭐 형수 뭐한테 욕설한 부분부터 이 뭐 예전에 음주운전했던 부분들까지 뭐 이런 것들을 공격을 많이 했는데 그런데도 이게 생각보다는 이재명 지지율이 굉장히 탄탄하구나라는 거를 확인을 시켜줬습니다.
네.
네. 그래서 뭐 요 흐름이 뭐 언제 이게 지금 그 평가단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뭐 선거인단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보통 뭐 200 몇십만, 270만 명이라고 하나요? 그 전국에 있는 당원들에게. 그래서 뭐 1차 거기에서 뭐 절반 이상의 어떤 그 지지율과 득표율을 얻게 되면은 별도의 2차 경선 없이 이제 최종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된다고 하는데 뭐 이 분위기로 간다 그러면은 2차 경선 없이 갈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렇게 보여지기는 합니다.
네. 나와 있네요.
네, 뭐 그렇습니다. 이게 지금 뭐 전체 선거인단 75만 명 중에서 뭐 총투표자 55만 명, 와, 근데 투표율 74.03%의 투표율에서 51%, 와, 대단합니다. 지금 보면은 4개 지역을 맞췄어요.
음.
보시면은 4개 지역 전부 다 50% 넘는 지지율을 보이고 있고, 이게 이제 나머지 뭐 지자체를 돌아다닌다고 했을 때 이게 과연 꺾일까?
음.
이 추세가? 오히려 이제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될 놈을 밀어줘라는 뭐 인식이 더 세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
대세는 어쩔 수 없네요.
그렇죠. 그래서 뭐 지금 이낙연 후보 예하 밑에 있는 저분들이 다 합치더라도 이재명 지사한테 안 되니까. 근데 이제 지금 저분들이 무슨 뭐 모르겠어요. 일단은 뭐 뽑기 때문에 뭐 끝까지 완주를 하기야 하겠지만 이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싶기는 한데, 제가 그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그냥 이렇게 내부적으로 싸우는 모습 보여줄 만큼 보여줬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부터는 좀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뭐 개인적인 생각이 들긴 합니다.
그죠? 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, 저거는?
이거요?
네.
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
저는 우리나라처럼 대통령 누가 되는 거, 아니 뭐 대통령이라기보단 여기는 지금 뭐 경선 후보잖아요.
네.
대통령 후보를 뽑는 거잖아요. 이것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우리나라처럼 예측이 쉬운 나라가 있을까 싶어요.
네. 음, 음,
네. 일단은 이재명이 저는 그냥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. 네.
음.
이 뭐죠?
근데, 음.
이 사람들? 될 거라고 생각하고 나온 거 아니잖아요.
<laughs>
본인들이 진짜 양심의 손을 얹고, 그러니까 안 될 거지만 끝까지 싸우겠다, 뭐 그런 뭐 나의 뭐 신념을 밝히겠다, 뭐 그런 의지였겠지.
음.
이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했을 거예요. 네.
저 사람들,
이분은 조금 생각은 했겠죠.
음,
근데 안 되죠. 대세는 워낙에 우리나라를 잘 꺾이지 않잖아요.
그래서
돌풍처럼 뭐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.
저 밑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본인들의 어떤 인지도를 위해서라도 끝까지 저렇게 버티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나는 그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음,
저기에서 뜬금없이 무슨 단일화를 해주겠다라는 식의 막 <laughs> 이런 꼴값들은 안 떨었으면, 뭐 그대로 그냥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.
음.
그래서 뭐 목표하는 바가, 네.
말씀이 끊깁니다, 지금.
아, 그래요.
네, 좀 많이 끊기는데요.
어, 그래서 저분들이 저렇게 뭐 뭔가 추구하는 바와 의도하는 바가 있을 거니까, 그래서 이제 저렇게 저렇게 좀 너무 낮은 지지율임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는 목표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
네. 이분들이 지금 경선 중인데 뭐 단일화를 할 수가 있나요?
보통은 이제 그 가장 잘 나가는 후보를 견제하기 위해서 그 차순위에 있는 후보들한테 단일화 제안을 하는 경우들이 있죠. 그래서 내가 그치, 이렇게 되니까 나가리가 돼버린 거지.
이미 이렇게 경선이 진행됐는데?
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재명 도지사가 막 한 35%야.
그러니까,
근데 이낙연 후보가 막 28% 30%야. 그렇다 그러면 저 사람들의 큰 영향을 줄 수 있게 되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 양반들도 이제 다음에 이제 그걸 밀어준다는 명분하에 어떤 뭐 또 다른 뭔가 자기들이 원하는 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디딤돌을 맞출 수가 있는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마저도 안 되는 거죠.
음.
다 합쳐도 안. 그래서 <laughs> 망했다. <laughs> 뭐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이게 일단은 뭐 4개 큰 지역구에서 저렇게 큰 지지율을 받은 이재명의 행보가 앞으로 궁금하고, 현재 추세로 봤을 때는 이제 대선 후보의 최종적인 거는 이재명이 될 것 같고, 사람들이 그 이재명 후보를 되게 많이 디스하는 그런 것들이 많았잖아요.
<laughs> 네, 네,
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. 근데 그것보다도 이재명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정책을 실행할 수 있는 그 수행하는 능력, 이런 것들에 대한 점수를 좀 더 주지 않았나. 지금 현재 난세에 필요한 부분은 이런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와 희망이 더 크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당연히 뭐 뚜껑은 열어봐야 알겠지만.
네. 어떤 정책적으로 뭐 정치적으로 퍼포먼스를 굉장히 각인시킨 사람은 사실 이 두 사람이 굉장히 크죠.
아, 그렇죠. 네, 그렇죠.
예, 그래서 이렇게 1, 2위를 하는 것 같고, 워낙에 성남 저기 뭐지?
네, 네,
시장이랑 경기도지사 하시면서 좀 많이 좀 보여줬어요.
네.
예, 정치는 또 이게 보여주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
인기 투표니까 우리나라는.
네, 그렇죠.
예, 예.
그렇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대권 후보가 되는 이재명 도지사의 그 모습이 뭐 궁금하기도 하고, 예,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.
네. 우리 야 쪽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
네. 아, 이쪽은 지금 네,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.
홍카콜라.
<laughs> 우리 형님, 우리 형님이 지금 뭔가 탄력을 받고 있는 느낌이에요.
아, 준표 형 요새 잘 나가요.
이게 뭐야, 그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말이 많죠. 네, 뭐 여러모로 뭐 의전하는 부분들에서도 말이 많았고, 네, 그 발언 수위나 이런 것들이 좀 적절치 못했던 발언들도 좀 있었고 하다 보니까,
음, 예. 아니, 이 검찰총장까지 했던 사람이 이게 굉장히 그 기득권스러운 모습을 안 보이는 게 이상하지.
네, 네,
오히려 권력의 거의 최정점에 있던 사람이 국민을 섬기겠냐고.
네, 그래서, 음, 음,
씨, 그냥 다 봉으로 개 돼지로 보겠지. 지가 나라를 막 주물렀으니까 검찰총장 해가지고 권력을 이미 아는 사람인데 되겠냐고요.
<laughs> 음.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뭐 그 경선을 같이 시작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결국에는 국민의힘에 그 입당을 하기는 했잖아요. 입당을 하기는 했는데 이제 그 국민의힘의 그 대표인 이준석이 그 후보들의 토론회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걸 거절을 한 걸로 알고.
네.
네, 그래서 뭐 여러모로 그 당내에서도 좀 부딪힘이 좀 많고 그리고 이제
국민도 아니고 당대표도 똥으로 안 해.
<laughs> 그래서 뭐 이게 공공연한 자리에서의 어떤 그 뭐 멘트나 단어 구사에 있어서도 좀 실수가 좀 있다 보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또 좀 자리가 자리다 보니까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위치인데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악영향을 끼친 것 같고 거기에 대한 반사이익, <laughs> 우리 준표 형이 역시 나 <laughs> 우리 준표 형이 준표 형이 시원시원하잖아.
음. <laughs> 알고 보니 천사.
그래서 근데 또 이제 요 분위기와 흐름을 또 <laughs> 의원이 지금 잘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원래는 지지율이 되게 압도적이었거든요. 전 총장이. 근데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.
네.
그 당내에서의 그 지지율 자체가 홍준표 전 의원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이걸 밀어주고 있는 게 이제 젊은 친구들이라는 거지. 아, 차라리 우리 홍카콜라 준표 형 멋있다, 간지난다, 뭐 이런 식으로 밀어주고 있다.
네.
그래서 오히려 그 민주당 경선만큼 이쪽에서의 분위기도 굉장히 재밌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뭐 얄팍한 사람인데 이 사람도. 네?
<laughs>
지금 뭔가 MZ 세대가 잘 모르는 거 아닐까, 솔직히.
음.
그냥 아니잖아요. 솔직히 <laughs> 말하면 진짜 이 사람 대통령 시켜놓으면 이게 뭐 나라 쪽팔려가지고 씨 되겠냐고 수준 떨어져.
아, 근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 민주당에서는 아무리 봐도 솔직히 그 윤석열 전 총장이 그 완주를 하는 게 좀 약간 부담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차라리 민주당 입장에서는 홍준표 의원이 이런 지금의 어떤 흐름을 딛고서 최종 후보가 그렇게 붙으면 좀 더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기는 해요. 네. 예. 근데 뭐 지금 여러모로 그 이준석 대표가 당선이 될 때까지만 해도 국민의힘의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치솟고 있었는데 그거를 지금 윤석열 전 총장이 하고 있는 느낌이기는 이 판이 이제 좀 있으면은 최종 후보가 결정이 될 거고 내년 3월이면은 당장이 대선인데 지금 예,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 치열한 싸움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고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고 있다.
네. 진짜 얼마 안 남았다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예, 그렇다라고 정도만 <laughs> 간만에 예, 떠들어보고 싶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네. 마이크가 여전히 많이 끊기고요.
이거 왜 이래? <laughs>
모르겠어요. 우리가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시스템이 다 망가졌네요.
음, 음, 그렇습니다.
<laughs> 뭡니까 이거?
뭐, 이게 뭐 사자성어 같은데 홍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<laughs> 아, 예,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합니다.
홍찍자디.
아, 뭐 홍준표 의원도 파이팅 하시고요. 저는 뭐 홍준표 의원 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만들어낸 멋진 문구.
적은 항상 내부에 있어.
<laughs>
이게 뭐야? <laughs>
그래서 아 뭐 누가 뭐 누구랑 누구랑 붙을지는 아직은 잘 몰라요. 결정난 건 아니니까. 근데 이런 치열한 싸움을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뭐 나름 흥미롭다.
네.
예, 궁금하기도 하고.
네.
예, 예, 그래서 이기는 편 우리 편 응원한다라는 말씀을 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, 뭐,
생업이 좀 여유로워지면
예, 그때 되면 다시 또 얼굴 보고 얘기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.
다시. 예. 토크 폭격기가 아니고 지금 토크, 예, 흉년이에요.
알겠습니다. 휴면기야. <laughs> 지금.
<laughs>
휴직이고. <laughs>
홍찍잘 안녕.
네.
<laughs> 이게 안녕이 왼쪽에 있다고 우리가 좌 그게 아닙니다.
안녕. <laughs>
원래 여기 우리 얼굴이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편집을 못한 거야.
뭔 소리야? 끊어.
안녕.
안녕.